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파동이 보강 파동이 있고 상쇄 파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파동이 하나 일어나고 이쪽에서 하는 파동이 하나 일어나면 그 두 개가 합쳐서 그 힘이 더 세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될 거예요. 한번 봐볼까요? 이 용수철인데, 네, 저기서 지금 가운데에서 두 개 파동이 만나니까 확 커지죠. 이게 보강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파동을 보면, 근데 이게 지금 파동이 반대 방향이죠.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만나서 죽어버립니다. 그죠? 이게 상쇄입니다. 두 개의 파동이 만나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파동을 쏘셨습니다. 그 파동이 무슨 파동일까요? 십자가의 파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쏘시는 그 십자가의 파동은 사랑의 파동입니다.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길 원한다. 내가 너희를 만나고 싶다. 이게 십자가의 파동이죠. 하나님께서 그 강력한 십자가의 파동을 쏘셨는데 그 파동에 우리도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를 만나기 원하시고 그렇게 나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파동이 두 개가 합쳐지면 엄청난 힘이 돼서 보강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십자가의 파동을 쏘시는데 그 파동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과 감사로 반응하지 못한다면 그 파동은 상쇄되어 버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냐? 성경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녹이라는 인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녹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파동, 그 은혜의 파동을 너무나 잘 느꼈어요. 그래서 그의 평생의 소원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나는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게 에녹의 파동이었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에녹은 300년 동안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파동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사랑의 파동을 팍 쏘셨어요. 그때 에녹도 사랑의 파동으로 반응합니다. 그 두 개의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만나니까 확 커지면서 하나님이 에녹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에녹을 데려가 버리시죠. 그래서 더 이상 에녹이 세상에 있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파동과 우리의 파동이 제대로 만날 때 우리 삶에 놀라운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다니엘을 생각해 볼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 다니엘인데요. 다니엘은 나라와 민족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파동, 그 사랑의 파동을 느꼈죠. 지금 나라가 멸망당하고 성전이 무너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파동이 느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파동. 그래서 다니엘이 어떻게 반응하나요? 그 파동 가운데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가 되었는데도 아침마다, 점심마다, 저녁마다 총리실에서 업무를 보다가 그 기도 시간이 되면 집으로 가서 무릎 꿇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문을 열고 기도를 합니다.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저는 그 다니엘의 감정을 생각해 보는데 그때 다니엘의 감정은 너무 깊었을 거예요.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의 파동이, 그 물결이 밀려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사랑이죠. 주님, 그 십자가의 은혜가, 그 파동이, 물결이 밀려옵니다. 그 파동을 막 느끼면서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파동을 막 보내는 거죠. 그 두 개의 파동이 놀라운 능력으로 다니엘의 삶 가운데 나타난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WITH의 정신, WITH의 스피릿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합니다. 이게 WITH의 정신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교회를 개척할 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마음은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세우시기를 원하는 그런 교회는 어떤 교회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인생의 최우선 순위입니다. 는 그 고백 가운데 영적인 파동을 일으키는, 그 파동이 주님의 십자가 파동과 만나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꿈꾸게 하셨죠. 사람이 모여 있는 것을 공동체라고 하는데요. 공동체의 힘이 어디에 있을까요? 두세 사람이 모여요. 그 모인 곳의 힘과 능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공동체의 힘은 많고 적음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공동체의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공동체의 힘은 그 모든 사람들이 같은 곳을 바라볼 때 생겨납니다. 자, 마차가 있어요. 마차를 뭐가 끌죠? 말이 끌잖아요. 그 마차가 힘있게 가기 위해서는 많은 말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마차를 100마리의 말이 끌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그런 일이 있지도 않지만 100마리의 말이 마차를 끄는데 한 마리는 이쪽으로, 한 마리는 저쪽으로, 한 마리는 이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 100마리 말이 다 제각각 간다면 그 마차가 어찌 달릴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마차를 단 두 마리의 말이 끈다 할지라도 그 두 마리의 말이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면 그 마차는 힘있게 달려갑니다. 이게 공동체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한 공동체가 되었는데 공동체의 힘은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같은 곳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은혜의 파동이 느껴집니다. 그 사랑의 파동, 십자가의 파동, 그 사랑의 파동에 나도 사랑으로, 감사로 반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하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영적 파동 가운데 능력이 일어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공동체의 힘이 우리 교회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저는 목사입니다. 제가 제 고백적 이야기를 좀 할게요. 목사인 저는 늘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 보고 기도하고 주님을 영적으로 교제하는 그 시간이 늘 즐겁기만 하고 그 시간을 늘 빼먹지 않고 할까요? 아니요. 저도 그렇지 않아요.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삽니다. 목사님들 모여서 성경 공부도 하고 때로는 회의도 하고 그리고 성도님들 심방도 하고 제자 훈련도 하고 계속 설교 준비하고. 여러분, 설교 준비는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이 아니잖아요. 정말 열심히 살아요. 하루 종일 열심히 살아요. 그런데 시간이 남아서 자리에 앉으면 말씀 보고 기도하고 묵상하는 그 시간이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하기 싫기도 하고 때로는 하기 힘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안 하고 지나갈 때도 있어요. 목사라고 늘 말씀 보고 기도하는 삶을 사는 건 아니죠. 정말 열심히 살아요. 최선을 다해 살아요. 설교 준비도 열심히 해요. 제자 훈련도 열심히 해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1대1의 만남은 아니잖아요. 근데 시간이 있어도 하기가 싫어요. 때로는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다른 일 하는데 쓸 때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저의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 볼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제가 열심히 살지 않았나요? 저는 열심히 살았어요. 아침부터 밤에 잘 때까지 최선을 다해 살았고 제가 해야 될 일들을 했어요. 물론 아직까지 못한 일들도 많아요. 미뤄진 일들도 많아요. 많은 일들이 아직 남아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많은 일들을 해왔죠. 그런데 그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은 없는 겁니다. 저는 하루를 열심히 살면서 많은 일들을 했지만 말씀을 보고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하기 싫고 하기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안 하기도 하는 거죠. 결국 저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종일 바쁘잖아요. 시험 공부하고 기말고사 준비하고 영어 공부하고 교회 일하고 열심히 하죠. 하지만 하나님과 1대1 관계는 다른 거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주님과의 1대1 만남을 갖지 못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다. 시간의 문제가 아니다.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내게 시간이 있어도 나는 하기가 싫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해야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 일을 합니다. 하지만 주님과 만나는 그 시간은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저의 영적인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세 가지입니다. 뭐냐? 첫 번째, 이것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제 삶에 우선순위에 잘못이 있구나. 그 저의 깨달음이에요. 두 번째는 마음의 문제입니다. 시간이 있어도 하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마음의 문제죠. 그리고 세 번째, 영적 전쟁의 문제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가장 집요한 사탄의 공격은 그 만남을 못 갖게 하는 겁니다. 너 할 일 많잖아. 해야 할 일 많잖아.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잖아. 하기 싫잖아. 하기 힘들잖아. 그냥 하루 쉬어. 이 세 가지, 우선순위의 문제, 마음의 문제, 그리고 사탄의 공격. 우리 모두가 다 같은 곳을 바라볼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목사인 저조차도 그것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 목사라고 당연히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문제가 제 안에 있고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문제가 있겠죠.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는 아주 중요한 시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교회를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교회의 재정 문제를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나와 하나님 사이의 1대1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주 내 마음을 강하게 두드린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0편 11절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를 도와줘도 그 도움은 헛됩니다. 영어로 worthless라고 되어 있어요. 가치가 없다. 다윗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어요. 대적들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저에게 사람의 도움은 중요치 않아요. 내 곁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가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다윗의 관심은 무엇인가요? 시편을 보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지금 우리는 교회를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재정 문제, 교회 문제, 그게 걱정이 아니에요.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을 인도하시고 가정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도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이죠. 제가 이번 주에 어떤 목사님과 대화를 하는 중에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은 식물을 참 좋아하시는데 그분은 식물 분갈이 하는 게 기쁨이랍니다. 너무 즐겁대요. 얼마 전에도 식물들 분갈이를 하는데 열심히 돌보는 식물 하나가 자꾸만 잎이 시들고 좀 상태가 안 좋아지더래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면서 뿌리를 봤더니 뿌리의 일부가 썩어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썩은 부분을 잘라냈대요. 그리고 분갈이를 해서 다시 심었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많은 줄기들이 있어요. 내 개인의 직장생활, 가정생활, 내 인격의 문제, 여러 관계의 문제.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줄기가 아닙니다. 뿌리입니다. 도대체 그 뿌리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죠. 그 식물을 시들게 하는, 그 식물을 죽게 만드는 문제는 뿌리입니다. 썩은 부분을 잘라내야 합니다. 우리가 내 영적 생활을 바라보면서 썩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죽어가는 부분이 있다면 쳐내야 합니다. 그래야 전체가 삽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썩은 부분을 도려낼 때 그때 우리가 살 수 있어요. 그 뿌리가 아까워서 이거 너무 아까운데 그냥 두죠? 그 식물은 죽어버립니다. 아무리 싱싱하고 푸르러도 뿌리가 썩으면 식물은 죽는 겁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뿌리입니다. 그 뿌리가 썩으면 전체가 죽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들의 삶의 썩은 부분을 쳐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로서 제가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이 무엇일까요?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은 여러분들의 영적 변화와 성장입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누구보다 저는 잘 알잖아요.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하고 중요시하고, 왜요? 거기에 생명이 있거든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주님의 십자가 파동, 그 사랑과 은혜의 파동, 그 파동이 밀려오는데 내가 그 파동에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게도 주님과의 만남이 관계가 전부입니다. 그 파동이 나가지 않으면 주님의 은혜의 파동은 상쇄돼 버리죠. 죽어버리는 겁니다. 인생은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그 하나님의 파동은 보강되나요? 상쇄되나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 은혜의 파동이 막 보강되어지는 모습을 볼 때 그것이 저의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이죠. 어찌 저만이겠어요? 우리 주님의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영적 변화와 성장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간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부디 그 주님의 십자가 파동이 더 깊이 있게 다가오기를 바라고, 그 주님의 그 은혜의 물결이 내 마음속에 좀 더 와닿기를 바라고, 그래서 내 안에도 그 파동과 일치하는 파동이 일어나기를 바래요. 사탄의 역사는 그 파동을 불일치시키죠. 그래서 파동이 상쇄됩니다. 영적으로 무기력해지죠. 영적인 그 침체 가운데 빠져들어가죠. 이것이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신앙생활의 모습인가요? 아니잖아요. 공동체는 같은 곳을 바라볼 때 강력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100마리의 말이 마차를 끌어도 제각기 다른 방향으로 간다면 그 마차는 뒤집어지죠. 두 마리의 말이 끌어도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죠. 거기에 강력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같은 곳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WITH의 정신, WITH의 스피릿으로 고난 주간을 보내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꼭 그렇게 삽시다.